안녕하세요. 전 민승, 이름이 민승이에요. 박민승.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처음 찍는데 구독과 많이 눌러주세요. 저 치, 처음 찍는 사람이어서 제가 마크 해볼게요.
어, 예보.
닌, 닌텐도는 아니면 어떤 거 했는데 아빠가 사줬어요. 제가 해볼게요. 마크를 참,
아니, 예보란 게?
음, 음.
경기예보, 경기예보.
구독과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저 처음 하거든요, 원래는.
아니, 경기에서.
제발 많이 눌러주세요. 끝날 때 말했습니다.
경기예보, 경기예보.
많이 눌러주면 감사합니다.
아,
많이 눌러주면 저 유튜브 많이 할게요.
그러니까 우성이 그거, 우성이가 그 음악성도, 아니, 좀 부족한 거 있으니까, 우성이 일하고, 일할 때 좀 잘 다듬어 주려고
저 지금 유튜브 찍고 있거든요. 아, 마크 언제 시작된대? 여러분들, 음, 제가 마크 좀 유튜브를 많이 봤거든요.
그러니까 이제 해야지.
꿀벌 있네.
근데 한 번 빠지면 또 계속 빠지게 되니까.
꿀벌 있어요, 저기에. 대박이죠.
안 그, 경기도에서,
난 뛰어갔어. 그냥 나무 먼저 캘게요. 꿀벌
교회에서, 교회가 엄청 크더라고, 거기.
캐고 있죠? 근데 닌텐도 아까 지도가 있네. 무슨 지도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거 저 이거 해봤어요, 처음에.
그냥, 그냥 해주는 거니까 열심히.
엄청 쉬워요.
아, 아, 아프지 않아요? 더 번지고 그러진 않았는가 보네, 아빠?
응.
없어?
처음부터 나무하고 들었어요.
진행된 건 아니야, 아빠? 어우, 다행이네. 다행이네, 아빠. 아빠 이제 코로나 더 조심해야 돼.
아, 있는 데였나? 아, 있으면 터야 한대. 어, 동굴이다.
아, 그래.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까지 걸리면 이제 더 아파.
여기도 동굴인가?
몰라.
저거 육십 개 밖에 안 되네요.
나 무조건 약 먹어야 돼, 아빠.
음, 저 쭉 가고 있겠습니다.
목소리가 그러니까 별로 안 좋아.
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그 대신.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제발.
알았어, 아빠 토요일 갈게요. 네.
제가 마크를 처음 해가지고 대나무네. 이거, 이거 볼래요? 저 뛰어다니고 대나무 캘게요. 어, 동굴 터질 뻔했네. 제가 우리 집에서 한 거거든요. 그래서 집 밖에가 좀 보여요. 뭐, 자, 자. 대나무! 대나무, 대나무도 필요할 때 필요해요. 응, 일단 줄까? 나무를 다 만들고, 그리고 제다, 제작대도, 제작대도 만들고, 이것도, 이것 좀, 그리고 제작대 설치한다. 또 뭐 만들었지? 곡괭이 한, 음, 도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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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끼형 막대기 만들고, 칼, 좀 내고 아끼게 손을 보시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음, 제가 칼 돼지 찾아오겠습니다. 오이! 조금 미안나. 찍을게요.